내가 춤추면 코끼리도 춤춘다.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강력한 힘. 내 운명은 내가 만든다. 하늘의 제왕으로 불리는 독수리는 수명이 70년이 넘는 새다. 거의 인간과 비슷하다. 그러나 40년으로 삶을 마치는 독수리가 대부분이다. 독수리는 40년쯤 살고 나면 부리가 휘어서 자기 가슴을 찌를 지경이 되고 발톱은 모두 굽어 먹이를 잡을 수가 없게 된다. 게다가 날개의 깃털이 무거워져서 날 수도 없다. 일단 먹이 확보가 어려워지는 것이다. 이때 독수리는 그대로 죽을지 아니면 새로운 삶을 더 살아갈지에 대한 선택을 해야 한다. 더 살기 위해서는 피눈물 나는 혁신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하늘의 제왕으로서의 면모를 잃고 늙어가는 독수리가 더 살기로 작정하면 그 독수리는 절벽에 올라가 둥지를 짓고 자신과의 처절한 싸움을 시작한다. 독수리는 자신의 가슴을 찌를 정도로 휘어버린 부리를 절벽 바위에 대고 부딪혀 깨기 시작한다. 그리고 자신의 굽어버린 발톱도 모두 뽑아낸다. 추위와 배고픔을 참으며 독수리는 5개월 동안 이런 자기 혁신을 단행한다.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살아남지 못하면 죽음이다. 하지만 다시 부리와 발톱이 생기고 날아다닐 수 있게 되면 독수리는 30년 이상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자신을 스스로 변화시킨다는 것은 자신의 부리를 깨고 발톱을 뽑아내야 할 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변화라는 것이 어렵다. 창조는 어떤 식으로든 시작이라도 할 수 있지만 변화는 기존의 것을 버리고 새 살을 채워 넣는 것이어서 힘들다. 이대로가 편하고 좋은데 변화에 따르는 고통을 감내하기가 싫은 것이다. 우리가 운명을 바꾸고 좋은 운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늙은 독수리와 같은 자기 혁신이 필요하다. 여기에서 자기 혁신이라는 것은 내가 만든 기존의 고정관념을 버리고 내가 간절히 원하는 행운을 불러오는 새로운 관념으로 대체해야 한다는 뜻이다. 즉, 나를 둘러싼 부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를 모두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로 바꾸어야 한다. 운명을 정해진 것으로 여기는 사람은 자신의 삶에 책임지려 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다. 변화를 두려워하면서 내 맘대로 되는 것이 없다는 등의 말을 하며 자신의 불행을 외부 탓으로 돌리는 것이다.
자신의 불행과 실패를 세상 탓으로 돌리며 두려움과 분노를 학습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 소극적이고 부정적이다. 이렇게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형성되면 똑같은 결과만 되풀이할 뿐이다. 내 안의 문제를 외면한 채 세상을 바꾸려 해서는 결코 행운이 다가오지 않는다. 행운을 불러오기 위한 자기 혁신은 먼저 자기의 운명을 내가 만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자. 이 같은 인식의 변화야말로 타고난 좋은 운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하다. 그런 다음에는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 스스로 운을 바꾸어 나가야 한다. 지속적으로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체크하면서 새롭고 긍정적인 고정관념을 형성해야 한다는 말이다. 자신의 변화는 타고난 운을 바꾸는 계기를 만들고 세상의 변화까지도 이끌어내는 힘이다. 종의 기원을 쓴 다윈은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자연에서 살아남는 것은 가장 강한 종이 아니고 가장 영리한 종도 아니다. 단지 변화에 가장 잘 반응한 종이다. 변화는 즉 생존이다. 우리 인간에게도 들어맞는 말이다. 변화야말로 우주의 법칙이고 또 인간에게 주어진 운명이라면 운명이다. 운명을 정해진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변화를 두려워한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생존은 말할 것도 없고 자신의 삶을 창조적으로 살아가는 것도 불가능이다. 내가 내 운명의 주인이고 운을 바꾸는 주체라는 사실을 늘 명심하자.